토스의 더블넥에 화가 난 이재호가 two barrack을 올려 no medic 마린 러쉬를 시도합니다.
여기 좀 하나 좀 보내면서 지금 벙커.
최적화도 꽤 잘해준 편이고 거기다 이 공격 카드까지.
네.
zealot 하나 좀 보내고 있어요.
그리고 이 자신의
와, 이거 야, 이거 완성 안 됐어요.
야, 네.
와! 손가락만 닿아도
아카데미 올라갑니다.
아카데미 barracks.
현재 지상군이 거의 없어요.
네.
zealot two드라 정도. stim rush인가요, 그냥?
그냥 stim rush예요.
와, medic 없어요.
medic 없이 No medic 그냥 stim rush예요.
뽑았습니다. 이재호.
네. observer는 아무 소용 없고 벙커에 의존하면서 앞마당을 밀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입구까지 동원하면서 지금 막아내야 되는데요.
네.
자, probe는 비벼주고 날개로.
probe가
자, 뒤에 있는 dragoon 하나. 와.
쪽에 들어갈 만한 길이 없긴 해요.
예.
자, 못 가고 밟아서.
probe가 잘 비볐어요.
와!
probe가 거의 손실이 크지 않은 상태에서 오.
네. 야.
야.